배추를 갖다가 서울에서 사다가 한 판을 심었는데 다 죽고, 홍천, 홍천에 가서 사다가 대충 심었는데도 오, 잘 되네. 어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서른네 개 살았네. 서른다섯 개. 충분하겠다. 서른다섯 개면 충분해요. 물을 줘야 되겠네. 잘 컸죠? 그런데 거름을 안 주니까 퇴비만 주고 뭐 농약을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. 농약 안 하고 그냥 먹지요 뭐. 부족하면 사다 먹고. 잘 커라.